I'm so da-da-da-da-da. Hey. Hi. Hi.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랜만이네요. Long time no see. 아, 오랜만에 라이브다, 진짜. 그죠, 여러분들? 이거 뭐게? 이거 뭐게? 샐러드. 오늘 또 유산소 하고 와가지고 샐러드 먹어줘야지. This is salad. 아, 저 괌에 사는데 사이판 출장 왔어요. 축하드립니다. 에? 뭐가 아니야? 통, 통방화? 컴백이라 다이어트는 아니고요. 내가 그 다이어트를 조금씩 조금씩 하려고. Dinner. This is dinner. This is dinner. This is salad. This is salad. 곤방와. 안녕하세요. 자, 잠시만 이거 좀 제조 좀 하자. 다 넣지 말고 딱 이 정도만. 아! 아이. 이 짜증나. 기다려. 기다려. 아, 진짜 제일 싫어. 아. 잠깐 휴지. 아, 여기 있다. 책상에 좀 흘렸어. 테이블.
좋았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는 Looks so delicious. 야, 어, 먹을만해요. 요거, 요 샐러드는 좀 먹을만 하더라고요. 이게 그래도 좀 유명하던데. 요건 그린 밀싹 과일 음료수. 그리고 요즘에 이제 좀 소식하기로 했어요. 이거 봐요. 그, 여러분 이거 봐요. 그린 밀싹. 이거 봐. 초래. 우와. 초래, 초래. 무슨 맛일까? 잠옷 어디 거냐고요? 이거 멜로디 분들이 선물해 주신 건데 어디 건지 모르겠네요. 초래. <laughs> 초래가 뭐냐고? 초록하다고. 자, 잘 먹겠어. 아, 준비할 게 많아. 아, 포크 말고 젓가락으로 먹어야지. 자, 잘 먹겠습니다. 이거 보는 여러분들 행복하라고 기도했어요. 어때요? 잘했죠? 일단 그린 밀싹 한번 맛볼까? 음. 음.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젓가락으로 먹으면 힘들잖아. 이거 현미, 현미 들어있어가지고, 아, 포크로 먹었어야 되는데. 설거지거리만 늘어났네. 는 아니고 젓가락으로 먹어 보이겠어. 여러분들은 밥 먹었나요? 여러분들 밥 먹었어요? <coughs> 밥 먹었어요? 이거는 내 샐러드긴 샐러드인데 one bowl? 샐러드 one bowl? 그래서 현미랑 그 다음에 우삼겹이라서 우삼겹이랑 치킨 추가해서 크랜베리 추가해가지고 짜잔, 약간 이런 건강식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완전 샐러드는 아니에요.
Bless you, bae. 야식 끊, 끊었냐고? 네, 제가 이제 몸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슬슬. 왜냐면 말했던 것 같은데, 복, 이제 딴 데는 다 그 정상인데 복부가, 복부 지방이 초과됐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가려서 먹으려고요. 한 끼는 마음대로 먹고, 요즘 식단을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냥 완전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아니라서 첫 끼 미숫가루, 두 번째 끼 마음대로 먹고, 세 번째가 이런 뭐 샐러드, 뭐 샐러드나 닭가슴살 도시락이나 이렇게 좀 간단하게 그러고 있습니다. 건강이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삼 차 맞았는데 팔 한쪽을 잃었어. 어, 난 삼 차 약간 무서워서 지금 삼 개월 지났는데 이제 육, 육 개월까지, 육 개월, 삼 개월 더 뒤에 맞으려고요. <laughs> 쩝쩝거리지 마용. 어, 미안해요. 근데 내가 봐도 내가 좀 쩝쩝거리더라고. 난 몰랐거든요? 근데 나 진짜 어릴 때 쩝쩝 안 된다고 진짜 어른들한테 칭찬받고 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게 크니까 터졌나봐. 어릴 때 어른들한테 이쁨 받고 싶어가지고 쩝쩝 억지로 쩝쩝 안 대고 먹다가 음, 크니까 음, 아니야. 근데 쩝, 내가 봐도 내가 좀 쩝쩝대는 것 같긴 해. 근데 그건 그래. 혼자 먹는데 뭐 어때요? 그러네. 음. 자, 요번에 한번 쩝쩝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최대한 쩝쩝 안 대볼게요. 근데 마, 말하느라, 말하느라 쩝쩝대는 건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음, 괜찮다. Sing with us? 어, wait a minute. 이거 밥 먹고 노래 불러줄게. 여러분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오늘 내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동생들 펜타곤이 뮤직뱅크 일 위를 했다고 합니다.
축하해주세요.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 펜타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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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곤. 진짜 아, 우리 동생들도 너무 좋아가지고 울고불고 난리 났대요. 그래서 우리 진짜 비투비 옛날 생각도 나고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펜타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많은 사랑 부탁. 뭐야? 그거 왔어. 문자. 안내, 문- 안, 그거. 근데 펜타곤 진짜, 진짜 대박인 그룹이거든요. 너무 잘생겼고, 노래 너무 잘하지? 춤 너무 잘 추지? 아, 맞네. 민혁이 열 시 라디오인데? Don't give up. 오케이. 오랜만에 오니까 할 말이 많네. 아우, 그죠? We wait for 이 시간에 아! 현승이다! 아, 뭐야, 슈퍼스타 현승이다! 이 시간에 풀을 먹다니요. 좀 그럴 수가 있어요. 아, 왜 그래, 현승아. 여러분들 솔로 지역 보신 분, 현승아 운동 좀 알려줘. 아는지 모르겠지만 나 매일 혼자 혼자 운동하고 있어. 이제 슬슬 피티도 받고 좀 하려고 파트너가 좀 필요한 것 같아. 아무튼 현승아 안녕. 근데 현승아 왜 예원씨 선택 안 했어? <laughs> 프니엘이 맨날 이거 가지고 놀린다고. 응. 찜닭 시켰다네요. 아, 맛있게 먹어. 와, 이런. 오케이. 운동 알려줘, 현승아. <laughs> 여러분들 can't wait 비투비 comeback. 기다릴 수 없다고요? No. Wait please. No. Don't understand but still louding. 음. Because because we are the one. Okay? 여러분들, 우리 매니저 동생이 <laughs> 우리 매니저 동생이 민혁이 라디오 시작 전에 <laughs> 민혁, 민, 민혁이 라디오 시작 시간 계속 알려주고 있어요. 지금 육 분 남았다고. 육 분 뒤에 여러분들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것도 민혁이에 대한 또 예의니까. 아니 근데 아 이거 맨날 이게 난 진짜 라이브 하, 보통 하는 시간 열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라이브를 진짜 많이 하, 하지 않았어요 저? 아 그래가지고 라이브를 <laughs> 되게 못하, 많이 못하네. 아 핑계가 아니고 그죠? 아니, 보통 열 시에 많이 라, 그 라이브를 하, 해가지고 열, 열두 시 사이에 여러분들이 다 이제 라디오를 그러면 요즘 핸드폰으로 듣나? 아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여러분들 라디오 뭐로 들어요? 카세트로 들어요. 여러분들이 다 카세트로 라, 라디오 들으면 열 시에 그냥 라이브 해야겠다. 아무튼 여러분들 장난이고, 어, 데스, 데탑? 데스크탑으로 라디오 보고, 음. 아, 카세트가 아닌가? 라디오를 샀다고? 라디오가 물체예요? 라디오가 물체인가? 오빠, I'm so sad. Why so sad?
공기계 있다고? 공기계 왜 있어? 학교에 공기계 내려고 공기계 있지. 카세트 스포, 스포 맞다고요? 아니에요. <laughs> 아, 카세트는 카세트가 아니구나. 여러분들 아무튼 자꾸 스포를 해달라고 말씀하시는데 저 했습니다. 정말 내 머리에서 쥐어짤 수 있는 스포는 최대한으로 했어요. 심지어 회사랑 얘기해가지고. <laughs> 우리 또 함께 일해주시, 어, 이, 함께 하는 또 큐브 그 직원 이제 누나랑, 가, 어, 내가 스포할 때마다 가슴이 철렁인다고, 어? <laughs> 근데 내가 하는 스포는 스포가 아니잖아. <laughs> 유출이잖아, 유출. 그래가지고 했습니다. 아, 근데 아무도 모르더라고. 모르는 것 같던데? <laughs> 재밌다. 다음에, 오늘 말고 다음에 또 해줄게요. 스포. 이제 갈 시간이야. 아무튼 여러분들, 아니 내가 시계를 이거 몇 분 빨리 맞춰, 맞춰놨지? 아, 오십구 분인데? 여러분들, 저는 가볼게요. 짧게라도 자주자주 켜줄게. 인스타 이제 라이브 잘 자요. Good night, my friend. Good night, my honey. Good night, my sister. Good night, my brother. Good night, my family. Good night, my table. Good night, <laughs> Good night, my salad. 오케이. 잘 자. 불금 잘 보내요. 집에서. 뿅. 다들 민혁이 라디오 보러 가. 자.
기대해 즐겨 듣던 그 멜로디, 우, 라디오에 흘러나올 민혁이 목소리, 오, 내가 할 수 있는 건 노래 가사뿐이죠. 힘들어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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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될 거예요. I believe in you.